네티즌들의 반응 담담하게 이혼을 받아들이는 송혜교의 모습이 오히려 자연스러워 보인다. 송혜교는 지난달 배우 송중기와의 이혼 조정 소식을 전하면서 근거 없는 루머에 시달려왔다. 특히 악의적인 루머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은 물론 기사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악성 댓글과 비방이 이어져 고통받았다. 대중의 관심을 받는 스타라는 이유만으로 이혼과 사생활과 관련해 용인할 수 없는 수준의 루머가 퍼졌고 이로 인해 정신적인 고통이 상당했던 것으로 보인다. 결국 송혜교 측은 합의나 선처 없는 법적 대응을 결정하면서 허위사실 유포와 악의적이고 노골적인 비방, 욕설에 대해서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것. 유에이에이 측은 향후 익명성을 악용하여 무분별하게 루머를 양산하고 이를 확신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법적 대응할 방침이며 이를 통해서 더 이상 글로써 사람에게 상처 주고 고통을 안기는 행위가 자제되기를 바란다라고 입장을 분명히 했다. 송혜교의 강경 대응 입장에 팬들은 지지를 보내며 응원하고 나섰다. 송중기와의 이혼 발표 이후 송혜교를 향해 쏟아지는 도를 넘어선 악성 댓글과 루머 유포가 극심했기 때문에 당연하다는 반응. 무엇보다 스타라는 이유만으로 온라인에서 이루어지는 명예훼손과 모욕을 감당해야 할 이유가 없다며 지지의 반응을 보내고 있는 모습이다. 특히 모욕적인 비난, 허위 사실에 근거한 루머 유포로 심적 고통은 물론 배우로서 중요한 이미지 타격도 있는 만큼 강경한 대응으로 더 이상의 피해를 피했으면 좋겠다는 응원이다. 익명성에 숨어 무책임하게 비난을 쏟는 잘못된 온라인 문화를 바로잡고 허위사실 유포와 악의적인 글이 범죄 행위라는 인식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는 것. 송혜교의 강경 대응 카드에 응원과 지지가 이어지는 이유다. 송중기 송혜교 커플의 이혼 소식은 지난달 이십칠일 세간에 알려졌다. 송중기의 법률 대리인 법무법인 광장 박재현 변호사는 지난달 이십육일 서울가정법원에 송중기를 대신해 송혜교와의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밝혀 큰 파장을 낳았다.
이혼 사실이 알려지자 대중의 관심이 쏠리면서 자연스럽게 이들의 이혼 사유를 두고 수많은 추측이 오갔다. 이 과정에서 근거 없는 억측과 허위사실 등도 이어져 이 차 피해자가 발생하기도. 이에 송중기와 박보검 측은 이십칠일부로 법적 대응을 시작한 바 있다. 송혜교 송중기는 지난 이십이일 서울가정법원에서 이혼이 성립, 법적으로 완전한 남남이 됐다. 서로 위자료 지급이나 재산 분할 없이 이혼하는 쪽으로 이혼 조정 절차를 마무리 지은 것으로 전해졌다.